피칭 서바이벌 K-스타트업! 안녕하세요, 강유입니다. 알리바바의 씨이오 마윈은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크게 만드는 것보다 잘 만드는 것이 살아남는 데 중요하다고요. 네. Size no, well made yes. 방금 건 제가 만든 겁니다. 오늘 어떤 스타트업이 살아남을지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지금 건국대학교 예선전 관문을 통과한 청춘 씨이오 세 팀이 피칭을 위해 대기 중입니다. 세 팀 중 심사위원의 마음을 사로잡은 단 한 팀! 단 한 팀만이 파이널 무대에 오르게 됩니다.
본격 대학 캠퍼스 탐방 K-스타트업 서바이벌 피칭 대회. 제한 시간은 단 삼 분. 투자자의 마음을 간파한 날카로운 피칭만이 살아남는다. 스타트업의 꽃, 피칭에서 시작하는 스타트업 멘토링. 세상을 바꿀 제대로 된 놈들만 찾아낸다. 투자 전문 이종훈 멘토. 인공지능 푸드테크 일 인자, 성공한 씨이오, 투자 전문 전화성 멘토. 스타트업의 생로병사, 단계적 투자 전략을 분석하고 대비하라. 투자 전문 손미경 멘토. 첫 문장만으로 투자자를 팔십 퍼센트 이해시켜라. 피알 홍보 전문 이정현 멘토. 사 인의 멘토와 함께 피칭 고수를 찾는 피칭 서바이벌 K-스타트업. 캠퍼스 예선을 통과한 세 팀, 사 인의 전문 심사단 앞에서 벌이는 본격적인 피칭 대결. 과연 오늘의 주인공은 누가 될 것인가?
이정현 멘토님은 건대 선배시기도 하신데요.
네, 맞습니다.
이번에 예, 예선전 치르면서 어떠셨나요?
네. 어, 일단 되게 오랜만에 모교에 갔었던 거라 개인적으로 되게 즐거운 시간을 보냈고요.
네.
무엇보다 그날 피칭을 했었던 스타트업들의 아이템도 아주 신선했었고 그 피칭 레벨도 너무 좋았었기 때문에 아주 즐거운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학생분들한테 혹시 선배로서 당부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다면?
네, 그때 제가 이제 예선전에서도 드렸던 말씀과 이제 비슷한 맥락인데요. 그 아무래도 피칭을 나중에 지금보다는 훨씬 더 많이 더 자주 하게 될 텐데 모든 피칭을 성공으로 이끄는 씨이오는 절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경쟁을 신경 쓰기보다는 더 즐기는 마음으로 간절함보다는 자신감을 가지고 오늘 피칭도 임해 주셨으면 합니다.
아, 왠지 학교보다 이 스튜디오가 더 떨리지 않을까 싶은데, 네, 과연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힘내길 바라고요. 그럼 피칭 서바이벌 K-스타트업 건국대학교 본선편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제한시간 삼 분, 네 명의 심사위원들의 심사 점수를 합산, 최고 점수를 받은 단 한 팀이 파이널로 진출.
혹시 최근 여러분들은 명절날 고향 가는 길 고속도로에서 축산 농가의 악취 맡아보신 적 있으십니까? 이런 악취는 과도한 처리 비용이 발생하고 또한 퇴비장 활용하는데 민원과 그리고 이러한 지속적이고 효과적인 제품을 찾기 어려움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담배꽁초 퇴비와, 퇴비화와 유기성 쓰레기를 처리하는 이러한 세 가지 미생물에 주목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러한 미생물들은 바로 악취의 주범인 암모니아와 황화수소, 인도를 확실히 잡아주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실제로 저희들이 경기도 화성에 위치한 경기도 화성 농장에서 제품을 테스트하고 국가의 인증 시험 분석 기관에 의뢰한 결과 이런 악취의 주범인 암모니아와 트릴메틸아민이 구십구 퍼센트 제거되는 이러한 성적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저희들의 강점으로는 미생물을 이용한 친환경 제품을 만든다는 거, 것이고요. 단점으로는 이러한 지속적인 분사가 요구됩니다. 저희들은 이를, 이 점을 배양하는 능력이나 기술을 통하여 보완해 나갈 생각입니다. 또한 저희들은 이러한 발전하여 분뇨 퇴비를 만들어요, 만들어, 만들어서 축산 농가의 와 지역의 상생을 추구하려고 하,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제가 다 개그맨 공채 시험 보는 기분이었어요. 첫 타자라서 더 떨렸죠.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정말 얼마나 떨리셨을까. 피칭 하면서 어떠셨어요?
아까 우황청심환을 먹지 않은 게 큰 후회인 것 같습니다. 아닌 것 같습니다.
그 학교에서는 말씀 되게 잘하셨잖아요. 여기서는 이렇게 이렇게 구실구실 이렇게 허리를 이렇게 계속 굽히면서 너무 보듬어주고 싶었네요. 심사위원분들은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계속 저쪽으로 큰절 하려는 것 같아요. 제가 이거 받아줘야 되나. <laughs> 그래서 저도 움찔움찔했는데.
그니까요. 세뱃돈이라도 줘야 되는지.
네. 긴장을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발표 잘 들었고요. 아, 이 분뇨 관련돼서 뭐 악취 이런 게 나름 주-, 중요한 사회적 문제로 인식이 돼요. 정말 우리의 솔루션이 사회적으로 되게 의미 있다라는 자긍심을 훨씬 더 많이 가지면서 되게 본인이 아 이거 재밌어 죽겠네 하면서 발표했으면 좋겠어요.
너무 학생다운 발표이지 않았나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왜냐면은 실제 그 어, 실험이 되게 중요한, 중요해 보이거든요. 제가 볼 때는. 그러니까 기술에 대한 소개와 실험 과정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 부분이 좀 너무 간략하게 소개가 되다 보니까 시간 분배가 좀 잘못되지 않았나.
문제로 제기했던 그런 부분들이 정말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얼마만큼의 비용이 손, 비용의 손실이 있는지 등등이 좀 구체화된 수치가 좀 궁금하거든요. 이따가 큐 앤 에이 시간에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긴장을 예전에 예선보다 더 많이 하신 것 같은데 예선 때 제가 봤었던 발표 대비해서 확실히 그래도 성장된 모습을 저는 오늘 볼 수 있었어가지고 멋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따 큐 앤 에이 통해가지고 저도 그동안에 더 궁금했었던 것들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 방금 피칭 내용에 관해서 큐 앤 에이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기술에 대한 소개가 너무 짧았어요. 사실 실험에 대한 것들은 농장 하나에서 실험한 결과표는 보여주시긴 하셨는데 기술 어떤 식으로 이게 냄새를 줄이고 하는지 기술 소개를 좀 간략하게 해주시겠어요?
네. 실제로 저희들 농가에서 받은 샘플을 받고 시험을 하고 나서 이걸 분, 분 안에서 확실히 많이 살아남고 적응력이 있었고 악취의 주, 주 원인들을 잡는 것을 학교 실험실에서 진행을 하고 다른 농장들에서도 몇 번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럼 지금 구성하시는 그 제품의 형태가 기존의 비료에다가 우리 세 가지 타입의 미생물을 넣어서 혼합된 그 상태가 지금 제공이 되는 건가요? 아니면 어떻게 농가는 이 제품 받을 수 있는 건가요?
네, 우선 아까 말씀드린 세 가지 미생물을 이용하여 액체 형태로 만든 뒤에 분사하는 시스템으로 진행하였습니다.
음. 그럼 현재는 농가에서 탈취제를 쓰고 있나요? 그 문제 해결을 위해서?
미생물이 다른 균종을 쓰고,
아, 다른 미생물 균종이라는 말씀이시죠?
네, 또한 미생물이 아닌 저희는 친환경 미생물로 하는데 이제 광물질이나 이러한 다른 물질을 쓰시, 쓰는 곳도 있고 여러 가지 그런 방안이 나와 있습니다.
음. 현재 농가에서 연간 그 탈취 관련돼서 얼마 정도의 비용을 지출하고 있는지 혹시 알, 알고 계세요?
환절기 때 한 일 년에 두 번 정도 하는데 이제 한 번 할 때 한 일주일에 한 삼십만 원 정도 그런 식으로 쓰고 현실인 것 같습니다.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
자세가 너무 된 학생분이신 것 같네요. 네, 훌륭하십니다. 네.
학생 맞죠?
<laughs> 아, 맞으세요.
네, 제가 노안인데 학생 맞습니다.
네.
이런 특수한 기술 기반의 아이템을 다룰 때는요, 특히 주의할 점이 뭘까요, 전화성 멘토님?
아까 제가 첫 질문도 기술의 완성도 측면에서 얼마나 실험을 했는지를 여쭤본 것인데, 그래서 이런 기술 기반 스타트업들은 실험 과정과 그 결과 분석을 세밀하게 보여주기도 해야 되고 또 그게 거짓이 없어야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보통 실험이 끝났었을 때는 반드시 또 특허를 내는 것도 중요하고, 그리고 시장 개척을 할 때도 이런 기술 기반 스타트업은 step by step을 하는 게 되게 좋습니다. 아까 저희 농가 하나에서 실험을 했는데 실제 한 농가에서 충분히 성능을 검증을 하고 실제 완성도가 높다라고 본인들이 생각하더라도 실제 시장에 나가면 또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실제 하나의 작은 시장에서 성공을 거둔 다음에 큰 시장으로 나가는 게 기-, 보통 기술 스타트업의 성공 방법이라고 할 수 있죠.
저희는 현재 노아의 방주를 컨셉으로 대홍수가 덮친 섬과 바다에서 위기에 빠진 동물들을 구출하고 항해하는 내용의 게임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게임은 크게 구조 단계, 대홍수 단계, 정산 단계로 나뉩니다.
구조 단계에서는 섬을 돌아다니면서 동물들과 자원을 수집하고, 이후 대홍수 단계에 이르게 되면 각종 재해가 덮치게 되는데 모아놨던 자원들을 활용해서 방주와 동물들을 지켜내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유저들에게 주고자 하는 핵심 경험은 예를 들어 저기 동물들이 귀여운 상호작용 모션을 취하는 등 유저와 동물들이 교감을 하면서 충분한 만족감을 얻는 것입니다. 자, 고객이 만족을 하면 지갑을 열겠죠. 저희는 게임 플레이 중에 기회, 보상, 편의성, 성능, 꾸미기 등의 과금 포인트를 마련해놓고 유저들이 플레이할 때 광고를 보거나 과금을 하는 것으로 만들었습니다. 저희 팀원들 여덟 명은 세 번째 프로젝트까지 함께해온 멤버들이고 팀워크와 개발 노하우까지 확실히 쌓였기 때문에 이번 세 번째 게임은 세 번째 게임의 성과는 기대해 볼 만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멋있다. 어쩜 이렇게 떨지도 않고 말씀을 이렇게 잘하세요.
감사합니다.
어머, 드라마 보는 줄? 세상에. 지금 만족스러우실 것 같아요. 어떠세요?
아, 올라와서 긴장이 됐는데 마, 가까스로 잘 맞춰서 다행이었습니다.
네. 아, 저는 미래 성공한 벤처 사업가를 보는 기분이었어요, 정말. 네. 심사위원분들 어떻게 보셨어요?
이제 그 플로우를 타면서 되게 편하게 잘 이어가 주셔가지고 네, 보는 내내 정말 이야기에 빨려 들어가는 그런 흡입력 있는 발표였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네.
보면서 아, 내용이 조금 약간 부족하고 더 궁금한데 싶었는데 딱 끝나더라고요. 그래서 아니나 다를까 시간이 한, 한 삼십 초 정도 덜 쓰셨는데 이런 시간 잘 맞추는 것도 이제 향후에 잘 해야 될 뭐 역량이니까 잘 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게 있다면 게임이 되게 트렌디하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이 개발 배경에 있어서 현재 트렌드를 좀 언급하고 그런 트렌드에 맞춰서 이렇게 개발했다라는 동기가 들어가면은 좀 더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한두 번의 또 개발 경험들이 있으셨잖아요. 그런 경험이 있으셔서 그런지 굉장히 노련하게 피칭하셨던 것 같고요. 저도 편안하게 잘 들었습니다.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요. 왜 하필 좀 심란하게 이렇게 재난을 콘셉트로 잡으셨는지 궁금해요.
기존에 이제 동물들을 가지고 게임을 개발한 것들을 보면 마을이나 정원 이런 안전한 공간에서 많이들 육성을 하도록 해놨습니다. 근데 저희는 좀, 좀 극적인 연출을 위해서 재난이라는 컨셉을 들고 왔고, 또 노아의 방주라는 이야기의 재해석이라는 컨셉도 들고 왔습니다.
그쵸, 네. 어, 어, 신선해, 신선해. 어, 그러면 그 피칭에서 궁금하신 부분도 많으실 것 같은데 질의응답 시간 가져볼까요?
사실 노아를 기반으로 그 스토리로 게임을 만들었다는 건 되게 신선하다라고 느낀 반면에 리스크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가령, 가령 교회 다니시는 분들이 사실 노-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mission oriented 돼가지고 동물들을 방주에다 옮기고 이렇게 그 미션을 실행한 건데 여기 보상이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실제 아 나는 내가 이 보상을 받아도 되는 거야? 뭐 그런 느낌을 느끼는 그런 그 종교적인 이유로 그런 유저도 있을 것 같은데 그 부분은 생각 안 해보셨나요?
이게 사실은 이해가 편하시도록 노아의 방주 컨셉이라고 말씀드린 거고요. 이제 게임의 배경이 이제 대홍수가 덮친 미지의 섬 에덴이라는 군도에 가서 방송 피디가 거기를 가서 동물들을 구출하면서 시청률을 끌어올리려는 그런 이제 리얼리티 프로그램을 만드는 컨셉이에요. 내부 스토리를 보면은. 그렇기 때문에 노아의 방주, 종교적인 색채는 최대한 이제 중립적으로 희석시키려고 하고, 또 그리고 글로벌로 출시할 때를 가정하면은 각 나라마다 대홍수 설화가 있는데 그것에 맞춰서 현지화도 할 계획입니다.
근데 혹시 픽셀을 사용을 하신 게 이제 graphical한 이제 인력에 의해서인지 아니면은 어떠한 이런 약간 향수를 자극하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예전에 중고등학교 때 픽셀로 된 게임들밖에 할 수 없었던 시대를 살았었기 때문에 네, 혹시 이유가 있는지 궁금해서요.
네, 그 두 가지 이유를 들 수 있겠는데요. 이제 이런 도트 감성, 레트로 감성을 좋아하는 분들도 꽤 많이 계시고, 또 이제 소규모 개발사로서 이제 대규모 개발사와의 그래픽 퀄리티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데, 도트를 활용하게 되면 그 격차를 어느 정도는 줄일 수 있고 좀 효율적인 작업을 할 수 있어서 도트를 선택했습니다.
음.
스타트업 하면 일단 떠오르는 게 아이티 분야고 특히 게임이 떠오르는데요. 이 게임에 관한 어필 하려면 어떤 점이 특히 필요한가요? 손미경 멘토님.
저는 개발력과 기획력을 잘 갖추고 있는지를 어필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들의 배경이 되는 팀 역량이 되겠죠. 어떤 팀 역량을 갖추고 있는 팀원으로 구성되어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들이 조금 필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 마켓에 대한 이해도, 그러니까 우리가 메인으로 잡고 있는 유저들에 대한 어떤 이해도와 분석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사용 환경, 글로벌로 진출한다고 하셨는데 그 글로벌 진출하고자 하는 국가에 대한 이런 게임 사용 환경에 대한 그런 어, 분석이 잘 나, 준비가 되어 있는지도 궁금하고요. 그리고 현재까지 어떤 퍼포먼스를 내고 있는지에 대한 좀 얘기들이 어, 수치화되게 잘 정리돼서 들어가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키에 대한 컴플렉스가 있습니다. 저처럼 키에 대한 컴플렉스가 있는 남자들은 사실 이렇게 깔창을 사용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깔창을 통해 컴플렉스를 극복할 수 있지만 저희는 깔창을 파는 회사는 아닙니다. 이 이야기를 좀 해보고자 합니다. 외모에 컴플렉스가 있는 남자들은 그것을 화장품을 통해 극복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많은 질문들에 쌓여 기존의 자신의 외모를 선택하는 어, 그 결과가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태어난 플랫폼이 바로 저희 남자의 파우치인데요. 화장품을 깔창처럼 고민 없이 쉽고 빠르게. 저희 플랫폼의 프로토타입은 다음과 같이 구성되어 있는데요. 어, 회원가입을 통해 자신의 사진을 등록하게 되면 imaging 분석을 통해 피부 타입을 분석하고 회원으로부터 화장 정도를 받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뷰티 설명서에서 화장 정도에 기반 그리고 피부 타입에 기반한 어떤 화장품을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한 컨텐츠들을 제시해주고 제품이 가지고 있는 특성에 기반 그리고 유저의 피부 타입에 기반한 제품 추천뿐만 아니라 앞서 제시되었던 컨텐츠와 연관되는 화장품들을 추천함으로써 그 시너지를 극대화하는 것을 목표로 하였습니다. 저희는 사회적으로는 남성들이 화장을 통해 자신의 자존감을 회복할 수 있도록 하고 어, 사업적으로는 최초의 남성 뷰티 플랫폼으로서 그 이미지를 선점하는 것을 첫 번째 미션으로 잡았습니다. 남자의 뷰티는 이제 새로운 트렌드가 되었습니다. 이 시장에 저희와 함께 해주시겠습니까?
와, 점점 피칭의 완성도가 높아지는 것 같네요.
아, 감사합니다.
깔창을 빼셨어요, 세상에. 와, 대단한 희생.
네.
잘 봤습니다. 오늘 피칭 잘한 것 같으세요?
열심히 한 것 같습니다. 네, 준비한 만큼.
아, 그 멘토님들 표정님이, 표정이 좀 좋더라고요.
네.
제가 뒤에서 지켜봤는데 좀 흐뭇한 표정들이셨던 것 같아요. 어떻게 보셨나요?
네, 발표 아주 잘 들었습니다. 뭐 시간에 맞춰서 딱 또 똑 떨어지게 준비 잘 해오셨네요. 다만 저 외모나 패션에 대해서 상당히 기대하고 왔는데 지금 풀메로 지금 최대 베스트로 지금 꾸미고 오신 것 같아요.
아, 아, 네.
그거 맞죠?
아, 네. 좀, 뭐, 좀 넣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좀
네.
뭘 넣어?
아쉬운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뭘, 뭘, 뭘 넣어? 뭘 넣어? 뭘 넣어요?
더 잘생겨, 예, 더 잘생겨져야 하는데.
네, 최고로 잘생김을 지금 꾸미고 오신 걸로 제가 기대하고 저도 빨리 사용해보고 싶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아, 극찬인데요, 이거. 네.
아, 저는 사실 이제 아무래도 기술 스타트업을 주로 투자하다 보니까 어, 실제 아, 시- 도대체 어떤 시장, 보통 에스티피에서 이 시장 규모가 이런데 어, 여기에 여기를 포커스했고 그다음에 이 포커스한 시장에 어떤 조사를 해서 우리가 어딜 타겟팅한 제품을 이렇게 만들었어.
네네. 네네네. 네네네. 네네. 네네네.
이런 거를 저는 늘 집중을 하거든요.
네.
근데 깔끔한 반면에 그 부분이 좀 약하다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네.
그래서 이따 질문 통해서 질문 드리겠습니다.
기존에 있는 그냥 젠더 구분 없는 코스메틱 플랫폼 또는 commerce랑 우리 서비스만의 가장 큰 차이점이 뭐가 될 수 있을지에 대해서 나중에 큐 앤 에이 시간을 통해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발표는 정말, 정말 네, 실제 산업에서도 보기 드물 정도의 레벨로 잘 발표를 하셨고요. 더, 아, 그러니까요.
그날 예선 때 극찬하셨잖아요.
아, 제가 배우고 싶을 정도라.
<laughs> 혀를 내두셨어요, 보시면서.
네, 맞아요.
네, 진짜로.
그래서 더 자세한 이야기는 이따가 이제 질의응답 시간을 통해서.
네. 지금 바로 시작하시죠.
아, 네. 일단 <laughs> 기존에 있던 여성 뷰티 시장이 워낙에 커요.
네, 맞습니다.
네, 워낙에 이, 아, 충분히 여러 명이서 그 파이를 다 나눠 먹어도 먹을 게 남을 만큼 큰 상태라서 그런 남성 뷰티 시장에서 그러면은 그 일단 파이를 넓히는 데 집중을 하고 싶어 하는 건지 아니면 지금도 파이는 충분하니 일단 이거부터 내가 선점을 하겠다라는 건지 그 방향성에 대해서 조금 궁금해서요.
네. 네. 여성 뷰티 시장 자체가 이제 이십사조 규모 정도가 되고요. 남성 뷰티가 일조 오천억 원 정도가 되니까 사실상 굉장히 낮은 파이기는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어떤 플랫폼도 이 남성 일조 오천억 원에 정말 집중했던 플랫폼이 없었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의 일 차적인 목표는 당연히 이제 이, 이 남성 전문 뷰티 시장에 집중해서 이 전체를 가져가고, 차후에는 이걸 확대하는 것까지를 생각하고 있으나 아직까지는 그거에 대한 구체적인 생각보다는 이 일 차적으로 해야 될 것들을 먼저 구체화하는 단계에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존에 있는 여성 뷰티, 어, 플랫폼들과 우리가 가져가야 될 가장 큰 차별한 포인트가 뭔지가 궁금한데요.
네네네. 네. 네. 기존에 있던 플-, 모든 플랫폼들이 사실 아까 이제 그 이정엽 팀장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십사조라는 굉장히 큰 시장에 이제 파이를 먹기 위해서 서로 싸우는 <clears throat> 형태의 구조를 가져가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플랫폼들이 지금 정말 남성들에게 어필할 만한 플랫폼의 형태를 아예 취하지 못하고 있다는 한계점을 가지고 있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아예 다른 방향에서 정말 남성 중심의 그런 플랫폼을 가져가는 것을 어, 그 차별화 포인트로 두었습니다.
좀 사실 피티에는 그런 에스티피, 보통 우리 segmentation하고 타겟팅하고 포지셔닝하는 그런 그 조사에 대한 부분이 없더라고요.
네.
그리고 실제 그럼 그 타겟팅에 대해서 뭐 subscription 서비스를 할 것인지, 사업 모델을 어떻게 풀어나갈 것인지.
네네. 네.
그래서 일단 두 개의 질문이 사실은 첫 번째는 타, 정말 타겟이 어디냐.
네네네. 네.
정말 타겟이 어디냐. 그 두 번째 같은 경우는 그럼 그 타겟에 대해서 어떻게 서비스를 제공해서 어떻게 돈을 벌 건지 이렇게 좀 설명을 해주실래요?
네네. 기초 케어형과 이제 심화 케어형 두 개 가지, 두 개를 먼저 가지고 가려고 합니다. 첫 번째 이유는 기초 케어형 같은 경우는 굉장히 큰 시장 규모를 가지고 있고요. 심화 케어형 같은 경우는 저희가 제시하는 그런, 어, 제품들 아니면 이런 컨텐츠들이 그거에 그 어떻게 화장을 하는지, 더 변화를 주려면 어떻게 하는지, 예를 들면 뭐, 어, 면접을 가는데 면접에 정말 어울리는 화장법이라든지, 비즈니스 미팅을 하는데 비즈니스 미팅에서 안정감을 줄 수 있거나 신뢰를 줄 수 있는 화장법, 이런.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예, 제 질문의 요지가 그거예요.
네네.
그러니까 지금 제가 저, 대답 자체가 뭐 기초 케어형, 뭐 심화 무슨 형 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거는 서비스의 카테고리인 것이고요.
네네네. 네네. 아, 네네네. 네네네.
이 서비스의 카테고리가 그럼 어디에 시장에 타겟팅 돼 있는지가 질문이었고 지금 이제 답변이 몇 개 나온 거거든요.
네.
면접 보기 직전, 뭐 미팅하기 직전.
네네, 맞습니다. 네.
그럼 그런 사람들이 도대체 몇 명이 있는지, 어떤 직군에 어떤 사람들인지 이런 것들이 사실 여기 들어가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네네네. 네. 아, 네네. 네, 맞습니다. 네.
네네.
이종훈 대표님, 남성 뷰티라는 사업 아이템에서 절대 간과하면 안 되는 부분이 뭐가 있을까요?
제가 그 짧은 시간에 본부장에서 대표로 제가 승진을 <laughs> 네, 아까 네, 송유경 의원님께서도 말씀하셨는데 시장이에요.
죄송해요.
이쪽도 특히, 특히 시장의 뭐 사용자, 구매자, 그리고 구매 결정자 등에까지 좀 면밀한 주, 그 조사가 필요할 것 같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특히 남자들의 패션에 실제로 구매 결정자가 남자가 아닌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여자, 네.
네, 사실 파우치란 단어, 우리 남성 뷰티 그 단어 두 개도 사실 굉장히 저는 위험한 것 같기도 해요.
네네.
우리가 확장하기 위해서는. 음. 그래서 그 세대에 대한 면밀한 주- 그 조사가 꼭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세 팀의 피칭이 모두 끝났는데요. 이제 파이널에 진출할 단 한 팀은 과연 누가 될 것인가? 논의해 주시죠.
세 팀의 피칭 경합과 숨막히는 압박 질문이 끝나고 심사 취업에 들어간 멘토 군단.
투자할 만한 팀이란 제가 육성하고 싶은 팀을 뽑는다면은
층만 놓고 보면 당연한데.
피칭만 놓고 보면 네.
투자를 한다 그러면 그냥 이 팀에 투자를 전 할 것 같아요.
그쵸, 그쵸. 맞아요.
멘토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단 한 팀. 멘토 군단의 최고점을 받은 팀은 누굴까?
피칭 서바이벌 K-스타트업 건국대학교 편 본선 무대의 최종 우승자.
예리한 질문도 거침없이 돌파한 건국대학교 본선 진출 팀들. 파이널행 티켓 그 주인공은?
오늘의 우승자는 목마른 사자들 팀의 박민석 학생. 심정이 어떠신가요?
어, 감사한 기회를 주셨다고 생각하고 다음 발표에 더 열심히 준비해서 많은 것 보여드리도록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들은 많은 어드바이스 첨가해서 더 완성된 프레젠테이션 기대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선정 이유에 대해서도 꼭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심사위원 대표를 우리 선배님 선배님 우리 선배님께서 네.
어, <laughs> 네, 선배, 선배, 네, 선배.
<laughs> 네. 축하 덕담과 함께 정리해 주시죠.
네, 일단은 무엇보다 축하드리고요. 아이템 자체는 사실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서비스 각 분야를 대표하기에 충분히 흥미가 있었고 재미있었던 아이템이라서 거기에 있어서 저희가 참 네, 아주 골고루 재밌게 잘 발표를 봤는데요. 아무래도 본 프로그램 자체가 피칭 서바이벌이니만큼 피칭 자체를 좀 더 유려하게 하고 더 여유 있게 했던 박민석 대표께서 우승을 차지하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피칭 서바이벌 K-스타트업 건국대학교 편 본선 우승자는 박민석 학생으로 정해졌습니다. 목마른 사자들 팀의 박민석 학생, 솔루션과 멘토링으로 더욱 강력해져서 돌아올 테니까요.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청춘들의 스타트업을 응원합니다. 안녕!
남들이 만든 길 대신 도전을 택한 청춘 씨이오들. 무한 경쟁과 일 퍼센트의 생존율 앞에서 심장이 뛴다는 이들. 다시 또 시작을 말한다.
그래도 여기까지 온 것은 제 믿음직한 팀원들 덕분에 제가 열심히 해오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많이 아쉽긴 한데 그래도 후련하고 이번 기회를 통하여 하나의 성장하는 그런 계기로 삼고 싶습니다.
다음 주
세계를 움직이는 힘을 키우는 대학, 김포대학입니다. 와우.
한류문화 교육의 세계화 K컬처. 문화 콘텐츠 창업 중심의 김포대학교를 찾은 엠씨 강유미와 멘토 전화성. 그 어디에서도 볼 수 없었던 개성 넘치는 티칭 예선.
알맹이가 좀 안타깝습니다. 어떤 식으로 이걸 실현하실 건지를 담력 훈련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궁금하다면 다음 주도 본방사수.